아예 안 돼?
어.
야, 청구해.
아예 부쉈어. 청구해.
태민아, 내가 맨날 10,000원, 20,000원짜리 이런 것만 사가지고 사는 것마다 부러지거든. 좋은 걸로 하나 사.
그러니까 검은색도 하나 있는데.
맞아.
어, 맞다. 맞아.
어디야? 와, 이렇게 보니까 비가 진짜 많이 온다. 이렇게 보니까 비가 진짜 많이 온다. 야. 아, 그래? 근데 안 될 것 같지 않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것 같지. 어? 어!
아, 성진군!
근데
야, 수건. 야, 수건 있냐?
같이 자는 거죠.
아, 나 얼굴만 좀 닦아보자.
그러면 같이 자는 거 아닌데 一緒に夜を明かすのがダメなんでしょ。
내가 저번에
うん。うん、それも嫌いだったでしょ。あ、言ってくれた？あ、よかったわ。あ、正直に言ってくれるからいいね。絶対無理やん。私行ってきてとか言いそうだけど。
그게 더 싫어.
아닐 것 같은데. 아, 근데 연민이 갈 거면 어떡하지? 아, 근데 이거 보면 멀미날 것 같은데요.
내가 더 심할걸?
<laughs>
흔들흔들.
お腹すいた。ね。なんか、あったかいもの食べたいだろうね。わ
8時から 뭐지? 브라질이랑 한국이랑.
아, 하는구나. 아, 그래서 곤 오빠 족족히 갔구나. 그래서.
もし食べたら
응.
그래? 지금 미쳤거든.
음.
축구화 가방까지 털어가지고.
아니 근데 이번 할 때 받은 거 아니에요? 벌써 이렇게 됐어요?
근데
비누로 빨면 안 돼? 비누로 빨면 안 돼?
너희 축구화 샀냐?
아니요, 저희 말이 없어요.
그래?
형 언제 받았어요?
오늘
사가지고 첨부하는 거예요?
야, 너희는 처음이라서 같이 가서 다 같이 가서 막 사고 왔나?
いやー、ゴールが飛んでかないね。あ、ボール、ボール。止まっちゃう。
몰라, 기억이 안 나.
옳지. 좋아? 그거? 야, 완전 빨간색이네.
아, 여자 화장실.
아.
아, 근데 6명 모이면
윤성이 사고 싶다는데?
아, 나 윤성이.
윤성이 안 샀어?
윤성이 보더니 뭐야, 아무것도 안 받았어요?
수업 많이 들었어.
10월 초에.
근데 한 분 아시는 거 아시는 분은
아, 진짜요?
아니, 내가 MT
한 분이 얘기해서 한 명이 진짜 잘하는
저희
음.
아니, 이거면은 저희가 먼저 말하기 전에
나 안 할래. 근데 그 저번에도 저희 때 그냥 다들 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너희 축구화까지 신경 쓰고 그런 정신이 안 되시니까.
ボールめっちゃ重そう。
どうどうって沈む。
그러니까
그때 받으셨잖아요.
우리는 그 MT 전에 형님들이 얘기해줘서 거기서 힘 그냥 김병수
와, 오늘도 1교시 못 갔다, 진짜.
어떡해.
결국
아, 근데 오늘은 솔직히
연휴, 뭐, 그치.
맞아.
힘들었어.
비도 오고.
연휴 때문에 뭐, 낮밤,
맞아, 맞아.
야, 뭐 잠도 잘 못 잤고.
내일까지 오고.
다음 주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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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그걸 저번 주도 말했는데.
에이. 아, 근데 이번 주쯤 에바였어? 비 오니까.
응.
분명 교수님도 나오기 싫으셨을 거야.
다음 주는 가야지. <laughs>
4쿼터까지 있어가지고 그게 끝나고.
사코트? 응.
아니 여기 그러니까 얘 가운데 빼고 여기가 안 나가.
와.
어제 初めて一緒にノレバン見たよ。
어. 어땠어?
めっちゃ緊張した。
緊張するでしょ。
얘네가
え、歌ってくれた？
うん。
어.
그냥 딱 번갈아 가면서歌った。
야, いいね。
하하.
집 데이트 할 수 있는 게 좀 제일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갈 곳 없으면 그냥 집 데이트 하면 되니까.
그니까 어렵다, 어렵다.
저기서 나오기가 너무 어려워요.
そして집 데이트だとめっちゃイチャつけるからさ。
그니까 시선도 그 눈치도 안 보이고.
맞아.
반대
이야, 모르가.
うん。あ、なんか美味しい匂いする。チキンみたいな。 <laughs> お腹空いたみたい。
お腹すいたよ。
チキン食べないかな、今日。
네.
알고 볼 땐 치맥 아닌가.
그러니까 술을 안 먹은 지 오래된 기분이야.
나도, 나 진짜 오래됐어.
그러니까 아, 속이 좋았다고 해도 좋아졌다고 해도 와, 그러니까 어디서 할 거야?
그냥 문캠에서 할래?
응. 근데 문깨미
번호 오빠한테
12시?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할 수 있을 때까지 해야겠다.
슛이 좋아 지금. 왼발잡이라.
그래도 쉴 시간은 해야 되지 않나?
아, 약간 집에만 있었으니까 우울해져. 집에 있으면.
에? 그렇진 않은데. 아, 근데 너무 집에 오래 있어.
이틀 동안 있었거든? 그래서 약간 悩みも多くなって、なんか、不安が増えたんだと思う。忙しかったら多分気にもなんない。
난 그냥 집이 좋은데.
그러니까 나도 집이 좋은데,
언니가 외향적인 사람이라서.
그런 거. 심심해서 그런가 보다.
민 박았는데 남아돈다고.
난 진짜 좋았는데. 일주일 동안.
아, 나도 있고 싶다.
열심히 해야지.
허리 아파져가지고.
20분.
네가 해보세요.
아니 20분.
네가 해보세요.
우와!
우와, 어떻게 한 거지?
알 들어간 무서우면 아니 옆으로 피해주고. 아, 이게 예측을 했는데. 그래서 그냥 나와서 뭐해 많이.
네 알이 윌팀이야? 아니야, 그거 그냥.
아, 이거 손으로 찍기 은근히 힘들어, 나.
어.
고생했네.
아니야. 나도 아직 한 쿼터밖에 안 찍었어.
<laughs> 근데 뭔가 너무 멀미나. 괜찮아.
大丈夫。
大丈夫、大丈夫。
아, 이거.
야, 뭐야?
もう見慣れちゃった。
집에서
うん。 <laughs> 言葉では気まずいって言いながら心ではまたかってなって。うん。
최근 좀 거의.
안 寒い?
うん。あ、寒い。あ、寒いが뭐야。
안 寒い?
寒い。あ、寒い。
안 寒い.
너무 추운데요?
저희 교체 한 번만 할게요.
네, 교체 한번 할게요.
근데
유성 나와. 유성 나와.
그 수색교육 받으면은 차수 기념 티 같은 거야.
우와.
그 한 사람들끼리.
빨리 나와. 지금 피드백이 24개가 있어.
안에다 입어 이거.
아, 카이사도 골 넣어서. 반다이크, 반다이크, 반다이크.
뭐하냐 나 진짜.
기훈이가 잘하는데.
그러니까요. 비가 맨날 와야겠는데요?
아.
야, 유엔이라고? 지성가요? 야, 이거 어떻게 돼, 병신들. 어디라 해. 500도 맞췄어. 다 산 건데. 한 건데 어차피.
안 속았어. 아니 민이 형이 안 주지 말라 안에 안 입고 바깥으로 하니까 민이 형.
구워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원래 생으로 먹어야 돼.
나 체대가 안 돼.
아, 따따따따.
그게 뻘이 있어야 전부
땀이가
아?
야, 민혁이 왜 이렇게 안 젖는 거야?
저녁에 안 뛰네.
야, 옷이 점점 노래지 않아?
그리고 점점 여기서 실밥 하나씩 튀어나와요.
진짜 굴러다녀가지고.
아니 승재 바지가 레전드.
그 꼬풀 올라오는 거 엉덩이.
승재 혼자 하얀색 바지를 입고.
근데 승재랑 8번만 3개 아니야?
진짜로?
아, 위에 것만 사는 거야?
그 맨날 밥 같이 먹는 사람이야. 에바야. 맨날 요리해 먹던 애. 아, 진짜로? 강지현 씨는 아니고, 강지현 씨는 아니고 결국에 밥 맨날 먹는
체인소맨 봤어? 아, 봤어? 체인소맨.
아, 못 봤어. 체인소맨 見たい。
봐야 되는데.
한 달을 보고서
그냥 혼자 볼까?
남친한테. <laughs> あ、まあ話わかんなくても大丈夫だと思うけどね。話わかんなくてもまあ、あ、でもどうだろう。誰が誰っていうのは知ってた方が面白いのかな。
약간見た後に説明するの。
あ、わあ。見る前に説明しないとだけど。
와, 발 푸른 거 에바야. 와, 틱톡 버렸다. 와, 존나 부럽겠지?
오랜만에 아축에 오는 기분.
나도. 녹지가 너무 오랜만에 가서.
음.
그 막 한국 사람들이 다 모아가지고 요리해 먹고 있잖아.
근데 유럽으로 교환
다 이태원 피자 만들고 있어.
야, 에바야.
에바야.
지금 뭐 한쪽에는 정신망을 보고 우진한테 이런 사람
에바야.
다 에바야가 말버릇이네.
따뜻해 보인다.
아이, 바지가 존나 추워.
아니 저기서 한번 넘어지니까 여기에 쫙 들어오던데.
아, 과장 그 안 그래 우리
야, 집에 가서 양말 좀 가져와라.
여기서 팔면 안 팔려.
에타에 올리면 에타에 올리면 아 에타에 올리면 살 수 있겠네.
아, 그러네. 양말 가져와.
여기는 시세가 좀
양말 하나만
매점 가서 살까? 아, 근데 경찰들 깔끔하게 사는 거 아니야?
아, 아, 집에서 가져와.
저희 학교 아닌데 인천사
내 집 코앞이잖아.
약간 아, 과장 본 다음에 이렇게 약간 그런 감성 나던데.
야.
얼마 정도?
와, 진짜 탐나.
몰라. 그냥 누가 돈 주고 샀는지 모르겠어.
어.
5만 원
어,
저녁을 집중할 것 같아.
공은 개작은데 몸이 커 보이는 경우가 많아.
땀이가
어, 쌈이가 그래.
대단히도 대단히도
어, 쌈이가 그래. 아, 진짜.
몇
농구공에 근접한
쌈이가 닮으면
헛다리 하나 하려고 어.
벤츠가 되게 좋아.
혼신의
헛다리 하나 하려고 그런 거 많이 가지고.
건너다니는
고관절.
<laughs>
어?
이거
김찬씨가 준 거야?
아, 이 새끼 치료풀들이 왜 이렇게 웃기지?
김찬?
오래
아, 이제 남자친구 생겼는데 다시
오래 간 거야.
이제 잘하고 재민이 이제 재민이.
근데 정훈 씨 내년에 졸업한다 그러던데 저번에.
마리카는?
나이가 엄청 많으시지 않아?
어? 뭐?
아, 마리카 한 번에 두 개 안 되는 거야?
근데 또 막 나온다고
나도 한 번에.
에이, 오빠 뭐라고?
아니, 진짜로.
뭐? 뭐?
아이.
오.
뭐라고?
와.
너 따뜻한 거 입고 있어. 나 그렇게 해야지.
이게 라바를 닮았어.
몸을 잘 써요. 와.
이거 라바 아니야? 예정색을 한번
나왔다 나왔다.
야, 왜 이렇게 라바 닮았냐? 뭐 씨발. 이런 느낌. 어.
아.
라바?
조지.
야, 라바? 야, 라바?
아, 내 거 알지? 아, 그건 몰라.
아, 씨.
야, 라바? 야, 라바.
라마.
라바. 라바 닮았다.
수정이랑 놀았나 봐.
아.
머리 한번 쓸어 넘기는.
이 새끼 벌써 생긴 게 웃겨.
또 지랄이네.
뭐야?
한국어 잘 배우고 있다.
아, 존나 닮았는데?
왜? 머리 한거 잘못해?
아니?
좆됐네 이러니까 내가.
아니, 그건 안 했지. 그냥 개웃기다 이렇게 했는데.
어휴.
오른발 팔
거의 역시 쌈미.
왼발잡이.
잘하신다.
우와.
아크로바틱 하시네.
아크로바틱이야?
Thank you.
자꾸 그 시간에 누가 개입을 해?
아, 왼발로 있는 거.
아자의 드리블.
어.
엉덩이 엉덩이.
요즘 몇 개야? 시험 몇 개야? 오늘 시험
나도
저도 팔이 맞아요.
다섯 개나 있어?
팔이 길어요, 팔이.
아니, 나 터져가지고.
시험 몇 개 할 수 있어?
오빠는 시험 없지?
근데 이게 맞아요. 팔이 길어야 이게 들어와요.
그냥 들은 대로 말하게?
아니, 원래 그냥 이 재질 되게 좋아요. 다친 채로 만들었는데
아유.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공이 안 간다. 공이 빠르다.
빨간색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그렇게 생겼어.
노란색이 조금 잘 어울리지 않아?
생긴 게 그래.
오빠 노란색 잘 어울려.
아, 요즘 노란색 그 할로윈 때 라바코트 한 거 입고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사줄게.
와.
야, 소녀가 진짜 니 한국 잘못 시킨 거야,
진수 바꿔달래. 진수 바꿔달래. 진수 바꿔달래.
이거 들으면 안 되는 게 아니 했다.
진짜 지났어요.
비밀의 남자.
Let's go, let's go.
아, 맞아?
아, 얘 주차기로 패신 갔다.
야, 진짜 남건도 아마.
방금 안 때려왔어.
<laughs>
야, 너
나
거기가 월급 4시부터 6시던데?
이렇게. 아, 어렵다. 어. 25분가 생각보다 길다.
옛날에 저희 2학번 때 우진이랑 놀았어요. 시현이랑. 그때 1학년이었어요. 제 기억에. 네, 네. 근데 막 드림에서 되게 잘 키우는 1학년이라고 1학년이랑 저희 지금 아, 맞아. 네. 처음에 이뻤던 옛날에 그때 있었어요.
너무 착해.
약간
저녁 먹어야 저녁 먹어야. 나 배고프다. 그러니까 밥 먹자.
아, 끝났네.